네, 안녕하세요. 일 분 새싹 하우스투어 오늘도 부지런히 달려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아파트 단지 못지않게 굉장히 넓은 동간거리와 주차 자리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곳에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바로 도보로 통학 가능하니까 사시기는 굉장히 편안한 집입니다. 우선 건물 외벽부터 보시면 일 층 하단부는 파벽으로 되어 있고요. 위층은 스타코 내진 설계에 건축되어 있고요. 그리고 씨씨티비 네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반계단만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고요. 자, 복층 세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좌측에 거울 세 개 부착되어 있고요. 모두 다 전면 거울 붙어 있어서 옷 매무새 가다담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이 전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자, 거실 보시면 위에 천장은 오픈형 복층으로 굉장히 층고가 높은 오픈형 복층이고요. 앞쪽으로, 집 앞쪽으로 창을 보시면 건물이 없이 뻥 뚫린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픈형 복층이라 굉장히 집이 개방감이 좋고 이쁘게 나와 있고요. 자, 주방 보시면 주방의 상판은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에 나와 있는 싱크대 가구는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츠 제품 삼 구짜리 인덕션 기본 옵션이고요. 쭉 보시면 주방 뒤쪽으로도 환기창이 나 있어서 설거지 하시거나 이럴 때 답답함 없으실 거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사용되는 보일러는 일 등급 도시가스 보일러고요. 자, 이곳이 안방이고 안방에서도 쓰리베이로 방 두 개와 거실의 향이 굉장히 밝고 view가 막힘이 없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 샤워하시기는 조금 비좁을 수 있는데 환기창이 나 있어서 샤워도 가능은 하시고요. 자, 두 번째 방. 방 크기가 작은 것 같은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붙박이장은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방도 마찬가지로 채광이 좋은 쓰리베이 구조로 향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화장실, 샤워 가능하신 샤워부스 있고 지금 환기창은 나와 있지 않고요. 이제 복층 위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조그만한 수납 창고, 공간은 굉장히 작고요. 올라가시는데 계단이 고가 좀 많이 높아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돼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층고는 굉장히 높게 나와 있어서 실제로 머리 들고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이 공간은 재밌는데 들어가 보시면 건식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 닦고 볼일만 보실 수 있는 뭔가 서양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방, 방 공간은 머리 들고 사용하실 수 있게 층고는 충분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숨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잔짐 놓을 수 있는 자그마한 공간이 나오고요. 오늘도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